얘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여러분 하지 마세요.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. 절대 하면 안 돼요. 절대 하면 안 돼요. 오! 뒤에 이야, 새까만 식빵으로 변했어요. 1등 했던 A 제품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뿅! 여러분들의 궁금한 실험. 안녕하세요. 뷰실험실입니다. 오늘도 돌아온 끝까지 간다 수분크림 타이틀전! 오늘도 준비했습니다. 식빵 실험 지난번과 동일하고요. 승부가 날 때까지 굽습니다. 오늘은 어떤 수분크림이 1등을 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그럼 바로 실험 시작해볼게요. 뿅! 실험 준비가 완료되었고요. 지난번과 동일하게 실험을 할 거니까 바로 실험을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지난번에 1등 제품이 온원의 블루밍 선인장 soothing 크림이었잖아요. 요거부터 쭉 지난번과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. 오, 나 이제 진짜 완벽하게 잘 짜는데? 이번에도 식빵을 구역을 나눠놨고요. 큰 네모에는 듬뿍, 작은 네모에는 소량의 수분크림을 넣어서 바로 식빵을 구워볼게요. 일단 쭉 듬뿍, 듬뿍 올려요. 자, 듬뿍 올려놨고 또 소량을 콩알만큼 작은 면적에 얇게 펴바를게요. 이렇게 발라줬고 이제 B 제품, A 제품은 저번에 만난 제품이라 알겠는데 이 B 제품은 좀 제형이 좀 특이한데? 이거 완전 로션 같은 제형이네? 이거 왜 이렇게 안 빨리지? 자, 이렇게 B 제품도 담아줬고요. 또 여기도 듬뿍, 듬뿍 올려요. 자, 듬뿍 올려놨습니다. 여기도 콩알만큼, 콩알만큼 얇게 펴발라줄게요. 이건 진짜 로션에 가까운 제형인데 얇게 발라줬고요. 바로 C제품 넘어가 볼게요. C제품도 약간 좀 가볍네. C제품도 담아줬고요. C제품도 듬뿍, 자, 듬뿍 올려놓고 C제품도 콩알만큼 슝슝슝슝 발라줍니다. 자, 이렇게 A, B, C 제품 다 발랐고요. 이쪽부터 A, B, C예요. A, B, C 이렇게 잘 발렸습니다. 지난번과 동일하게 넓은 부위에는 듬뿍 발라놨고 이 작은 부위에는 소량의 콩알만큼의 양을 아주 얇게 펴발라놨어요. 그래서 요번에도 지난번과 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안 닿게 조심하게. 온도는 3.5, 지난번과 동일합니다. 가요. 이제 이거 좀 구워지는 동안 살짝 첫인상을 볼 건데요. C제품부터 되게 묽어요. 당연한 말인데 좀 묽고 약간 좀 흡수될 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미끌미끌한 발림성이거든요. 근데 발랐을 때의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. 끈적이지도 않고요. 요즘 제품들은 향이 다 없나 봐요. 향이 없어요. 그래서 호불호는 없을 것 같고 B 제품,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약간 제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했잖아요. 뭐라 그래야 되지?
이거부터 마무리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얘는 조금 발림성이 가벼워요. 향도 요즘은 유행인가? 이렇게 다 향이 거의 없네요. C 제품보다는 조금 더 산뜻한 느낌이 들어요. 자, A 제품은 우리 저번 시간에 봤으니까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바로 확인해 볼게요. 뒤에는 어떤가요? 뒤에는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는데 아하, 아직 괜찮아요. 그래서 아직은 이상무 다 괜찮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서 구워야겠죠? 다시 구워올게요. 최대한 묻지 않게. 온도는 똑같습니다. 3.5. 자, 과연. 얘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여러분은 하지 마세요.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. 절대 하면 안 돼요. 절대 하면 안 돼요. 도구가 필요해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연기 지금 펄펄 나는 거 보이나요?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. 오! 뒤에 이야. 뒤에는 이렇게 새까만 식빵으로 변했어요. 자, 앞에 보여드리면, 자, 일단 우리 1등 했던 A 제품은 땡! 탈락을 했거든요. 그 이유는 일단 이 얇게 바른 쪽에서 완전히 구워졌습니다. 그리고 뒷스가 박빙인데? 하지만 우린 여기서 멈추지 않지. 우리는 끝까지 간다니까. 자, 다시 한 번 더 구워주겠습니다. 이번에 한번 구우면 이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자, 다시 들어갑니다. 자, 갑니다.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딱 봤을 때 이제 결과가 살짝 나왔습니다. 자, 뒤에는 뭐 어우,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거 제가 할게요. 짠! 제가 봤을 때 C가 승리거든요. 뒤가 이런데 아직도 여기가 하얀색을 유지하고 있어요. 빵의 색깔을 유지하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도 얘네는 안 타기는 했지만 표면에 남아있는 수분크림이 없거든요. 근데 이 끝에는 아직도 남아있어요. 이만큼이 남아있었어. 이게 뒤가 이런데 이게 가능한 건지가 실험하면서도 너무 신기한데, 어쨌든 이 정도의 수분크림이 남아있다고 하면 C 제품에 우승을 드리는 게 맞지 않나. 그렇다면 오늘의 실험은 C 제품을 1등으로 뽑아보겠습니다. 오늘의 실험은 이렇게 종료되었고요. 1등 제품 바로 공개해볼게요. 1등 제품 주세요. 오! 이거는 아주 친근한 브랜드인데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입니다. 자, 닥터지 제품 저 이거는 안 써본 것 같은데 일단 패키징의 첫인상은 좀 배려 깊은 기업인 것 같아요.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거 보여요? 점자 표시가 있고요. 여기에도 여기 점자 표시 보이시죠? 그리고 오픈 개봉일자를 또 새길 수 있는, 이렇게 섬세하다고? 냄새는 없어요. 이 정도면 없어요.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패키징을 보니까 여기 써있거든요. 아침에는 수분크림으로 사용하여 피부를 촉촉하게 보호해주고 밤에는 수면팩으로 사용하여 피부를 편안하게 케어해줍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 하나 사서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거면 괜찮은 소비 아닌가? 여기까지 리뷰 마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궁금한 실험 제가 대신 보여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뿅!